지난 경기를 제외하고 조금씩 수월했습니다.
그렇죠.
뭐 부전승도 있었고.
주장 이세은 주장과 강가애 골키퍼 함께 선수들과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늠름한 모습의 양팀 선수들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사실 조금 걱정되는 건 토너먼트 기간이 너무 짧기 때문에.
네, 만지고 있습니다. 이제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노란색 유니폼의 구미스포츠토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파란색 유니폼의 인천현대제철입니다.
확실히 손종석 감독은 10화에 10득점입니다.
중원 쪽에서 박희영 내려왔고요.
아, 오프사이드 아니고요.
박스 안쪽으로 슈팅!
들어갑니다.
들어갔습니다.
시작부터
전가을! 첫 번째 골의 주인공은 전가을입니다.
확실히 이번 대회에서 전가을 선수의 폼은 완전히 올라왔습니다.
전가을 선수의 클래스를 볼 수 있는 골이었거든요.
그냥 오픈 찬스 한 번에 나면 그냥 바로 끝입니다.
전가을 선수 발끝에 걸린 공 여지없이 골로 만들어냈습니다.
아, 그리고 골 넣자마자 너무 흥분하지 마라는 제스처까지 해주면서 팀의 분위기까지도 잡아줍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뭐 리그에서도 이런 또 골 넣고 굉장히 멋진 세레모니를 보여준 적이 있거든요.
아, 저번에는 한번 쉿 하라 조용히 하라고 한번 한 적이 있죠.
그렇죠. 네네네. 전가을 선수 확실히 이제 팀 동료 선수들에게 아직까지 경기 초반이 아무래도 이런 뭐 경기력 측면에서는 이세은 선수의 저런 반칙이 더 많은 영향을 주고 있고요.
나 좋은 기회예요.
중원 쪽으로 최유리 뒤쪽에서 찍었습니다.
아, 이번에는 찍었어요.
최유리 페널티킥을 유도해내고 있는 구미스포츠토토.
경기 초반부터 양팀 굉장히 뜨겁습니다.
구미가 이번 예선전 거치면서 선수권 대회에서 굉장히 많은 골을 가져왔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아마 키커로는 유영아 선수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그렇습니다. 주수진 선수도 페널티킥 골 6강에서 수원 FFC와의 경기에서 골을 기록을 했었잖아요.
그 경기에서는 일단 유영아 선수가 없었고요. 아마 오늘 경기에서는 유영아 선수가 있으니까 유영아 선수가 찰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최유리가 돌아서는 과정 김두희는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너무
유영아, 김정미와의 대결, 유영아 들어갔습니다.
들어갑니다.
동점골은 유영아 선수가 만들어냅니다.
확실히 양팀이 초반전 결승전 다운 경기를 보여줍니다.
전가을이 한 골 넣었고 유영아 선수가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사실 이 골은 일단 최유리 선수한테 가서 고마워해야죠.
그렇죠. 네.
네, 최유리 선수가 다 만들어냈고.
약점이 있는 걸 알기 때문에 저렇게 길게 찔러주는 거예요.
그렇죠. 최유리 이겨냈습니다. 최유리 빠르게 앞쪽으로 김누리 이겨냈고 최유리 수비수 3명, 공격수 3명입니다.
아, 이번에는 네.
전진 패스 앞쪽으로 왼발 슈팅 들어갑니다.
아, 잘 봤어요. 잘 봤어요. 잘랐어요. 들어갑니다. 우리가 앞서가요.
이소담 선수 두 번째 골 만들어냅니다.
확실히 이소담의 폼은 너무나도 무섭습니다.
다시 한번 최유리였거든요. 오른쪽 측면을 최유리가 망가뜨렸고 뒤쪽에 있던 이소담에게 이소담이 마무리 지어줬습니다.
아, 네. 일단 이소담 선수가 이렇게 된다면 리그 대회 4골입니다.
그렇죠. 네.
5경기 4골입니다.
그렇죠.
굉장히 폼 자체가 좋아요.
아, 굉장히 무더운 이 합천의 공기를 시원하게 붙어주고 있습니다. 김혜리 앞쪽으로 밀어줬고요.
잘 봤어요.
꺾어줬습니다. 파포스 전가을 헤딩 떨궈줬고요. 뒤쪽 이민아 한번 접어냈습니다.
아, 좋아요. 이거는 들어가네요.
이민아 들어가네요.
화끈합니다. 오늘 경기.
이민아 왼발 슈팅 두 번째 골 만들어내고 있는 인천현대제철.
그냥 주도권을 쉽게 안 줍니다. 그냥 계속적으로 골이 들어가면 양쪽에서 골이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에 인천현대제철이 만들어냈던 그 과정이 10점 만점에 10점.
예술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술 점수가 만약에 축구에서 있다면 10점 대단합니다.
10점 만점에 그렇습니다. 정말 노래를 연상시키는 굉장히 좋은 경기를 만들어내고 있는 양팀 선수들이고요.
이번 골에서는 사실 이타적인 깔끔하네요.
다시 한번 보시죠. 헤딩으로 떨궈주고 뒤쪽 내준 거 이민아 한번 접어내고 왼발 슈팅 반대 각도로 들어갔었거든요.
일단 전가을의 이타적인 플레이, 그 다음에 장슬기의 또 이타적인 플레이, 그리고 이민아 선수의 또 침착한 마무리.
그렇죠.
아, 진짜
다시 한번 보시죠.
그러니까 인천 선수들은 가만히 안 있어요. 일단 주면 계속 뜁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게 수비 입장에서 참 답답한 거거든요.
앞쪽으로 찍어 차줄 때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양 팀의 경기 전반전 정말 치열했습니다. 이제 첫 번째 골로 앞서 나가던 구미스포츠 토토, 인천현대제철이었죠.
그렇습니다.
네.
인천이 이른 시간 내에 선제골을 만들었죠.
그렇습니다. 유영아 선수의 페널티킥 골, 이소담 선수의 두 번째 골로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주심의 휘슬과 함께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파란색 유니폼의 인천현대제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노란색 유니폼의 구미스포츠 토토입니다.
아마 전반전과는 조금 사뭇 다른 분위기의 양팀일 것 같은데 인천은 일단 최유리를 막아라라는 특명을 내릴 것 같고 구미는 또 이제 이민아를 막아라 이 특명을 내릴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양팀 선수들이 뭐 전체적으로 교체 선수 없고 뭐 정말 볼 트래핑 하나 뭐 저리 가라. 지금 보시죠. 강가애 선수 이게 바로
지역 쪽에서 위협적인 공격을 보여주는 건 인천이 확실합니다.
강가애 선수가 오른발로
확실히 일단 후반전에는 양팀이 이민아와 당시 막히면 이민아와 최유리가 막히면서 공격적으로 조금 아쉬운 점이 보였습니다.
이렇게 양 팀의 전반전 후반전까지 종료가 됐습니다. 정규 시간 내에 이제 뭐 승부를 가리지 못했었던 양팀 선수들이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현정 주심이 깔끔하게 또 경기를 뭐 전반전을 마무리를 지어줬고요.
그렇습니다.
했습니다.
진짜 양팀 할 만큼 열심히 했습니다.
김도연 정확합니다.
이번에 안우 선수 살짝 걱정.
다시 한번 보시죠.
이번에도 보시면 아시잖아요.
어이지. 그렇죠.
디딤발을 보시면, 그러니까 승부차기 볼 때 사실 저는 디딤발을 제일 먼저
아, 지금 뭐 저도 고개가 갸우뚱거려지는. 조소연 막아냅니다.
구미가 우승을 합니다.
제16회 전국여자축구선수권대회 일반부 스포츠 토토가 인천현대제철을 꺾고 우승을 차지합니다.
강가애가 우승을, 대회 첫 우승을 차지합니다. 구미
정말
땀에 흘린 보상을 완벽하게 받고 있습니다.
대단한 경기력 구미
와, 이미연 선수는 이적 오자마자 바로 우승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이끌었습니다. 강가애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강가애 선수 우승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정말 인천현대제철을 맞이해서 승부차기까지 가는 접전 끝에 우승을 하셨습니다.
네.
아, 마지막 이제 세이브 장면이 굉장히 멋있었는데 오늘 승부차기 할 때 어떤 생각으로 하셨나요?
그냥 감 오는 대로 하자 이런 생각으로 했어요.
<laughs> 아, 감 오는 대로 해서 이렇게 선방쇼를 보여주셨는데 오늘 정말 인천현대제철을 상대로 어려운 경기를 보여주셨습니다.
부담 없이. 네.
필드 플레이어도 굉장히 잘 뛰어줬었는데 오늘 경기 전체적으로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네. 네. 저희들이 환자도 많고 계속 짧은 기간에 연장 게임을 하다 보니까 체력적으로 많이 좀 힘이 들고 부상자도 많고 그랬는데, 네, 선수들이 진짜 한 마음으로 진짜 우승 한번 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뛰었기 때문에 저희가 우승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이제 구미스포츠 토토는 부상 선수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네.
감독님도 그것 때문에 마음고생이 심하셨을 것 같은데 이렇게 첫 번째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네.
팀 동료들에게 또 한마디 하고 싶으실 것 같은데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진짜 전부 다 벤치에 있는 선수들까지 전부 다 한 마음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우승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너무 고맙고 사랑해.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강가애 선수 이제 우승을 하셨는데 약간의 휴식기가 있습니다.
네.
이제 선수들과 어떻게 보내실 예정이신가요?
근데 저희가 또 전국체전 예선전이 있어가지고 또 휴가가 길지가 않아요.
아, 그렇죠. 네.
근데 좀 짧은 휴가라도 쌤들이 좀 휴가를 좀 주시겠죠? 네, 그 휴가를 좀 휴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저희가 너무 많이 지쳤기 때문에 좀 휴식하면서 보낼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제 뭐 전국체전도 있고 WK리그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항상 진짜 먼데 <laughs> 합천까지 와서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데 더 저희가 힘 받아서 좋은 경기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경기 부탁드리고 오늘 우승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오늘 강가애 선수의 슈퍼 세이브로 구미스포츠 토토가 우승을 가져갔습니다. 오늘 경기의 승장이시죠? 손종석 감독님 저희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우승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그동안 뭐 저희가 인터뷰할 때마다 부상 선수 때문에 조금 힘들다 이런 얘기만 들려드렸었는데 오늘 드디어 우승을 하셨습니다. 오늘 경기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요?
아, 예. 현대가 정말 우리나라에서 최강팀인데 원래 들어와가지고 현대를 꼭 한번 잡으려고 첫 게임서부터 계속 게임을 잘해왔습니다.
네.
우리가 2무 1패로 지금 리그에서 한 번도 못 이겼는데 두 번 비기고 질 때도 2대 0으로 이기고 있다가 4대 2로 뒤집어져 졌는데 오늘은 기필코 한번 이기려고 마음먹고 나왔습니다.
네. <laughs> 그렇죠. 네.
그런데 우리 선수들이 너무 지금 8일 만에 5게임을 하는 연달아 하는 이런 장면이 일어났는데 저는 우리 선수들인데 정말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오늘 정말 승부차기 접전 끝에 강가애 선수의 슈퍼 세이브도 있었고 오늘 특히 최유리 선수와 뭐 이소담 선수, 유영아 선수의 골까지 정말 모든 선수들이 잘 뛰어줬습니다. 선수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조금 전에도 얘기했지만 우리 선수들이 정말 하고자 하는 의지가 강하고 거기다가 똘똘 뭉쳐가지고 한번 하자. 뭐 이번에는 저는 게임 안 뛴 선수가 한 명도 없습니다.
그렇죠. 네.
예, 다 골고루 게임을 다 뛰었는데 마침 그게 잘 해가지고 맞아 떨어져 가지고 오늘까지 우승까지 온 것 같습니다. 우리 선수들인데 정말 박수 보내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감독님 뭐 리그도 있고 이제 전국체전도 있습니다. 마지막 남은 시즌 어떻게 보내실 건지 팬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리그에서 성적을 조금 주춤하고 있는데 좋은 게임을 하면서도 이기지 못한 여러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그거는 뭐 감독인 제가 책임이고 모든 것은 제가 책임을 질 겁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시간 이후부터는 우리가 또 부상자들이 많이 속출해가 들어오고 하니까 좋은 경기, 좋은 성적 조금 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남은 시즌도 좋은 경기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우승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손종석 감독 만나보았습니다.